아, 송이 따러 왔는데요. 운무가 이렇게 꼈습니다. 아, 예. 아, 해가 떠오르고 있네요, 이제. 아, 예. 이게 참나무에 도토리가 이렇게 없잖아요. 예, 도토리가 많이 안 달린 해는 버섯이 안 나요. 예. 이 참나무, 이게 상수리 도토리가 많이 달리면 송이버섯도 많이 나는 해입니다. 근데 올해는 상수리 도토리 나무에 바닥에 보세요. 도토리가 별로 없어요. 이 도토리가 없는 해는 송이버섯 안 납니다. 예. 예, 참고로다가 알아두세요. 꼭 여러분들 이게 이렇게 흔들면 도토리가 으스스 이렇게 떨어져야 되는데 한 개도 안 떨어지잖아요. 이렇게 이 도토리가 안 나는 거, 한, 예, 여러분, 아, 산행하는 것도 좋지만 그냥 건강 삼아 운동 삼아서 다니세요. 예, 이게 송이버섯 한두 개 딸라고 뭐 송이 나온대 안 나온대 뭐 하면서 그냥 주변에서 시끄러운데요. 송이버섯 한두 개 난다 그래서 송이 나는 거 아닙니다. 예, 이게 이제 아, 힘만 들고요. 아, 집에서 그냥 가족들하고 힐링하십시오. 아, 그게 좋습니다. 산에 올라와 봐야 아, 고생만 합니다. 고생만. 예, 송이버섯 한두 개 딸라고 아, 이 짓 하지 마십시오. 예, 송이가 올라온다고 그래서 많이 올라와야 되는 거지. 앞으로 기대를 갖고 뭐 하신다 그러잖아요. 송이버섯 이거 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예. 이 보세요. 참나무에 도토리가 안 달렸어요. 보세요. 도토리가 있나. 이 도토리가 많이 달려야지만이 송이가 많이 나는 겁니다. 예. 이 산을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가려고 할 엄두가 안 나요. 다 바위산이고 지금. 예. 버섯 향기는 나긴 나, 나지만, 예, 버섯 향기 나는데 한두 개 따려고 이거 하고 있습니다.
하나 지나면 또 바위고, 하나 또 지나면 또 바위고, 이게 그냥 바위 투성이네요. 예, 산이 뭐 이래. 예, 바위 투성이고요. 아, 이걸 어떻게 올라가요, 산을. 이 바위산을. 아유, 또 올라가야, 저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아, 어디로 올라갈 틈이 없어요. 예, 전체 바위고, 예, 올라갈 틈이 없습니다. 여기 밑에 그냥 보고, 오늘은 여기 밑에 한번 살펴보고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예. 다 전체 바위산이라, 이렇게 암벽 등반하러 온 것도 아니고, 와, 진짜 바위가 그냥 뭐 아파트 저리 가랍니다. 아, 서울 잠실만 합니다. 잠실. 전체가, 산 전체가 다, 아, 바위예요. 올라가서 보면 경치는 좋겠죠. 예, 경치 보러 온 거 아니고 버섯 만나러 왔는데, 예.
아, 비 오면은 여기 피피엘 하면 끝나겠습니다. 동굴입니다, 동굴. 바위 밑에 동굴이 있고요. 와, 이제 뭐 완전 가을이에요, 지금부터. 아, 나뭇잎도 다 떨어지고, 야, 저 산이 참 좋습니다. 아, 노루궁뎅이 오늘, 아, 진짜 많이 땄습니다. 아까 그 노루궁뎅이 보셨죠, 여러분? 예. 야, 노루궁뎅이가 한 나무에 두 개씩, 세 개씩 막 달렸어요. 자, 저기도 그냥 노루궁뎅이 같은데 저거. 아, 이제 엄두가 안 납니다. 예.
이게 버섯 산행은 이제, 아, 이제 사선으로 막 가잖아요. 그래서 등산하는 것보다 힘이 몇 배로 들어가죠. 예. 여기는 지금 그래도 이렇게 산에 버섯 채취하는 길이 이렇게 나 있잖아요. 그래서 이 길을 택했고요. 와, 산이 지금 바람도 불고 어제 그제 연속해서 비가 와가지고, 예, 참 날씨는 좋습니다. 선선하고요. 예, 여기, 아, 송이밭이 있는데 또 한번 여기 살짝 갔다가 가야 되겠죠? 예, 그냥 가면 또 서운하다고 할 것 같아서, 아, 예, 한번 다녀보겠습니다. 여기. 아, 빵 먹고 그냥 쓰레기를 그냥 이렇게 주셨네요. 야, 이거 보세요. 가을이 왔습니다. 가을이. 가을이 왔어요, 여러분. 예. 가을이 와가지고, 아, 나무도 그냥 굽고요. 예. 아, 아까 이제 보니까, 어, 가지버섯이 이렇게 올라와 있더라고요. 가지버섯이 올라와 있으면, 아, 올해 송이버섯이 이제 점차적으로, 어, 끝물결을 탈 수 있고요. 예, 근데 이제 송이도 올라오고, 올라오는 송이는 지금도 올라옵니다. 예. 송이가 막 올라오는 데는 지금도 막 올라오고 있, 있어서, 예, 어떻게 자늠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뭐 여기 송이밭이 있으니까 여기 송이밭 한번 살짝 갔다가 가겠습니다. 아, 예, 여기 산도 세상에. 예. 산이 모두 겹산이라, 겹산이라, 아, 그 산이 그 산 같고 그러지만, 예, 산이 참 좋습니다. 예. 어이, 깜짝이야. 나뭇잎이, 나무가 뚝 굴러갖고 깜짝 놀랐습니다. 예.
아, 어제 비가 와서 오늘 아마 사람들이 많이 산에 들어왔어요. 지금 제가 산 속에서 만난 사람만 해도 이십 명도 넘습니다. 이십 분이 송이 하나씩만 땄어도, 아, 송이 뭐 이십 개니까 그래도 뭐 한 이 킬로그램? 네, 한 개씩 땄을 때요. 네, 생각해 보세요. 송이 다섯 개씩 땄을 때 송이가 어디 갔나 다. 와, 바위가 참 올려놨으면 뭐 올려놓은 건 아니고. 예.